자, 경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8강 C조 경기인데요. 오늘의 경기, 8강 C조의 경기는 BJ 초롱빡 선수와 BJ 애공 선수의 경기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경기, 그리고 이어서는 바로 또 BJ 콩두부 선수와 뚜봉순 선수의 프로토스 대 저그전까지 준비가, 아, 맞다. 네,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또 시청하시면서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이번 시즌 리그 아프리카에서 공식으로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우승 상금 120, 준우승 50, 3등 30만원에 LASL 시즌6 오늘의 8강 C조 1경기 투혼에서 초롱빡 대 애공, 애공 대 초롱빡으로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네, 이거 뭐야. <laughs> 실화야? 갑자기 똥꼬에 바지가 끼었다는 초롱빡. 경기 가겠습니다.
아, 여성분들은 심리전을 저렇게 거네요.
네, 그리고 애공이는 꼬리에 엉덩이가 걸치적거린답니다.
네, 잠옷을 입어서 걸치적거리고, 똥꼬에 뭐가 끼어서 걸리적거리고.
한 명은 청바지를 입어서 똥꼬에 끼고 심리전 오지죠.
아,
일단 사운드가 왜 안 살지 이거? 잠시만요. 너무 작게 돼 있나? 지금 혹시 들리세요? 소리?
하나도 안 들려요.
그죠? 아예 안 나오는데? 왜 이러지? 대박 사건. 문제인데 이건? 이거 방송 사고다. 안 들리죠? 아예. 아예 안 들리는데?
프릭샷에서 그거 안 잡은 거 아니야, 사운드?
아니야. 처음에 잡고 지난번에 했던 그 세팅 그대로야.
그냥 1경기네 이대로 진행 가죠.
일단 진행하고 이 다음 경기에서 봐야 될 것 같긴 하네요. Restart 못해요, 지금.
아까 보니까 오프닝 영상도 소리 안 들렸다고.
오프닝은 나한테는 소리가 들렸거든? 일단 경기 보겠습니다. 1시 쪽에 위치한 선수가 BJ 초롱빡 선수, 1시 쪽 보라색 프로토스로 경기 시작합니다. 옵권한이 없어요.
준비 제대로 안 하십니까?
그러게요.
대회 날로 먹으려 그러세요?
그러게. 나이가 먹어가지고 준비성이 부족했네요. 죄송합니다.
나이도 날로 드시더니 준비도 날로 하시네요.
5시에 위치한 선수가 BJ 애공 선수, 5시 파란색 테란입니다.
이거 게임 저기서
네. 네. 잠시만요. 이거 자막만 조금 넣고 봐주세요.
저희 마이크 소리는 혹시 들리나요?
마이크는 들리겠지.
일부러 나 왔다고 나 매길라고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오빠를 왜 매겨 내가. 오빠 매긴다고 내 리그가 잘 되는 건 아니잖아.
이거 갑자기 소리가 안 들려. 원래 소리 잘 들렸어요? 아, 들린대, 들린대.
마이크는 또렷하대. 근데 마이크는 잘 들리는데 게임 소리가 지금 아예 안 들려. 올려도 아예 안 들리잖아.
이거 알탭하면 안 되죠?
근데 왜 뭐 어디로 가시려고요?
이 밑으로 내려보려고.
게임 자체를?
아니요, 아니요. 여기 밑에, 저 한번 열어보려고 그랬지.
아, 이거요?
저거.
이거요? 잠시만요. 죽어있나?
스타가 아예 없네.
아예 없는데?
아예 안 돼 있네.
볼륨 믹서 자체에 아예 스타가 안 깔려있어, 지금. 이거 이번 경기 끝나고 나서 스타 제가 제접을 한번 할게요. 일단 그냥 보는 걸로 하고, 이번에는. 아예 없어.
마스터 볼륨이 없어요.
마스터 볼륨에 스타크래프트가 아예 없어.
지금 찾아봤는데.
자.
옵 좀 잘해주세요.
옵저버를 좀 더럽게 해요, 제가. 이렇게 1경기 보시고 빡쳐서 직접 하신다고 하실 수도 있어요. <laughs> 자, 일단
밑에도 좀 보여주세요. <clears throat> 우와!
애공 선수는 일단 입구를 막아주는, 네.
입구 막을 줄 아네요?
아, 여기 풀티어예요, 태규님.
와, 와, 입구도 막는구나. 아, 이거 신세계인데요? 입구를 막네? 저 입구도 못 막을 줄 알았거든요? 와, 입구까지.
자, 그러면서 일단 probe 살짝 잡아주려고 지금 barrack 들어서 한번 마린이 probe 조금 추격을 해봤는데, 일단 probe 아래쪽으로 빠졌고, 네, 당연히 저기 이 애공 선수가 저희 시즌 3회 우승자예요.
아, 설마 지금 개스 조절하고 있나요? 입구 막고? 와! 잘하네요?
네, 지금 여캠리그 승률, 어머, 렉이 왜 이렇게 있지? 83%의 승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가.
전 이 초롱빡, 이분 처음 보는데,
네. 네.
다크호스라고, 네, 지금 듣고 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게 지금 다크호스라는 경우는 대부분 이제 주사위가 진짜 오늘 숫자가 몇이 나오느냐가 굉장히 좀 경기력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아니, 제가 애공님 저런 플레이 놀랄 수밖에 없는 게, 저한테 갑자기 스폰을 들고 오더라고요.
네. 네.
근데 제가 저거 하라고 저거 했는데, 4드론을 했는데 잘못 뛰었거든요, 제가.
네. 아, 심지어 위치도,
잘못 뛰었다가 다시 갔는데도 거기에 끝나길래, 제가 좀, 그때 충격이 좀 많이 커가지고,
아, 따그를 상대로 거기에 좀 충격을 받으셨군요.
와, 원팩 더블. 와, 입구까지 맞고 수준이 높네요, 서로 심리전이.
자, 그러면서 초롱빡 선수는 바로 지금 더블 시도를 해주고 있고, dragoon으로 서치 안 당하려고 일단 입구까지 홀드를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보통 저렇게 이제 서치를 끊는 거는 내가 뭘 할지 숨기고, 상대방을 좀 말리게끔 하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저거 서치 끊는다고 해도 요 티어는 본인 할 것들만 잘하면 이기더라고요.
그렇죠.
예,
네, 보통은 이제 남의 사실 경기 이렇게 보면서 어느 정도 맞춰가는 부분보다는 약간은 좀 my way 기질들이 있어가지고, 근데 아둔이 굉장히 빠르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둔?
초롱빡 선수.
멀티 아둔? 예, 이거는 올인이 아니라 뒤가 일단 있는 빌드라고 보이는데, 제가 이거 경기를 몇 개 좀 보고 왔는데 예측을 하면 절대로 안 되겠더라고요.
그렇죠.
예,
네, 지금 개막전 때 그 흑운장님께서 예측하시다가 진짜, 네, <laughs> 정말 큰일 나고 가셨잖아요.
봤어요. 그 흑펠레 하이라이트 보고 왔어요, 그거.
<laughs>
뭐 말하는 완전 반대로 가더라고요.
근데 또 애공 선수는 본진 쪽에 지금 바로 command 앞마당 내려주면서 동시에 엠베까지 굉장히 지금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보통 여기 티어에서 이제 장기전을 가면은 뭐 거의 프로 선수들처럼 잘 못하죠?
아니, 또 그렇지도 않은 게 사실 이 선수들이 약간 좀 티어별로 조금 나뉘는 부분이 있는데 장기전 간다고 해도 또 장기전 운영이 좋은 선수들이 지금 굉장히 상향 평준화가 돼가지고 상당히 지금 실력들이 좋아져서 조금 기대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와, 입구까지, 입구 엄청 잘 막네요.
네.
철벽녀네요.
심시티 굉장히 지금 깔끔하게 잘해주고 있고
네, 철벽 치는 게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야, 철벽의 애공.
이러면서 초롱빡 선수는 야, 이거 지금 그렇죠.
다크 드랍.
로보틱스랑 Templar Archive를 아예 지금 동시에 올려주면서 드랍까지도 추가적으로 준비해주고 그리고 12시 쪽에 probe. 요거 지금 SCV가 봤어요.
근데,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보통 보면 저기 다크 드랍인데, 다크는 그냥 밑으로 기어다니고, 옵저버.
네. 그냥 맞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내가 워낙, 이분들 경기를 좀 많이 모니터링하고 왔는데, 충격을 많이 받아가지고.
지난번에 성우님이 그거 보시면서 사다크 이건 무조건 사다크 드랍이다 했는데 그렇죠. 전혀 셔틀은 안 나오고 다크는 진짜 4마리가 걸어다니기만 했거든요.
아, 그래도 다크 드랍을 준비하는데, 일단, 애공 선수가 대처는, 예, 지금 잘 되고 있네요.
그러면서 와, 애공 선수도 바로 지금 트리플까지. 왜냐면 12시 쪽에 dragoon probe 움직이는 걸 SCV 잡히면서 어느 정도 확인을 했기 때문에 빠르게 조금 거기에 맞춰서 또 대처를 해주는 부분입니다.
근데 5분 정도 이름 가리고 보면은, 야, 김택용 대 이영호야. 근데 5분 후부터 초롱빡과 애공으로 돌아가더라고요.
그죠?
그래서 그 돌아갈 시점이 딱 지금. 다크 드랍이 떠났을 때, 셔틀 어디 갔죠?
갑니다.
네, 지금부터, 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분들 경기는 딱 5분 후부터 보면은 제대로 된 진검승부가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역캠대전이라는 걸 확실하게 확인시켜주는 경기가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 다크 드랍은 가서 뭐 command 짓는 SCV만 슬쩍슬쩍 견제를 해도 스캔만 빼도 일단 이득인 상황인데, 이거 제가 봤을 땐 내리고 신경 안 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일단 내렸는데 스캔을, 오, 바로 지금 스캔은 약간 소모만 된 상태고요.
스캔!
다크는 일단 맞지 않고 셔틀에 탑승.
이거 다크 내리면 맞습니다.
맞죠? 이거 약간 스캔 묻어있어요.
맞아요. 지금 스캔 묻어있어요, 지금.
다크는. 어우, 야, 어? 렉이 굉장히 심한데 지금.
오, 그래도 뭐 컨트롤 잘해주네요.
야, 그래도 다크, 근데 골리앗이 나왔습니다. 그 순간에 골리앗, 근데 셔틀 뭐하나요?
내려야죠! 내려야죠! 아!
반응을 조금 지금 못해준 초롱빡 선수인데, 애공 선수, 그렇죠.
스캔 지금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있을 텐데 왜, 다크가 내려간 줄 알았던 것 같아요. 지금 병력들 다 내려갔지만, 어쨌든 스캔 한 방 뿌리면서
아니, 역캠분들 특징이 나오네요.
했고,
컨트롤하면서 자원 남는 거.
그렇죠.
예,
이게 생산과 컨트롤이 약간 좀 동시에 되기에는 조금 아직까지는.
테크가 프로토스가 하나도 없네요.
그렇죠. 보통 Templar Archive까지 올라가고 났다면 바로 이어서 조금 Stargate라든지 Arbiter tech까지도 추가적으로 준비를 해줄 수 있을 텐데 지금 초롱빡 선수는 어느 정도 여기 지금 다크 떨어졌을 때 6시 쪽 트리플 가져가는 거 봤기 때문에 바로 지금 11시 멀티를 선택하는 모습이에요.
아, 이분 자본주의에 찌들었네요. 지금 보통 테란이 저런 식으로 armory 있고 이제 command가 있으면은 테크 트리를 올리는데 일단 테크 트리보단 무조건 돈. 예, 4nexus를 바로 펴버리는. 이런 플레이를 하면은 글쎄요, 테란이 200을 모아서 한번 나왔을 때 테크가 없어서 사실 힘들긴 하거든요.
현재 지금 애공 선수 본진 쪽에 팩토리는 지금 4팩까지 늘어나고 있고 얘 지금 팩토리 지으려고 약간 대기하고 있죠.
와, 근데 애공 선수가 은근히 체계적이네요.
이 선수가 굉장히 타이밍 러쉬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좀 무서운 선수거든요. 그러게요. 지금 오늘 게임이 이게 지금 스타크래프트 저기 자체가 좀 이상한 것 같아서 요번 게임 끝나면 바로 스타 제접을 해볼게요. 렉도 좀 있는데다가 지금 사운드 자체를 컴퓨터에서 아예 못 잡네요.
이거 애공 선수 체제가 아까 armory에 starport까지 올라가는 거 보니까 완벽한 업테란데 그냥 단순 zealot dragoon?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도 지금 보시면 본진 쪽에 토스는 전혀 게이트 이외에는 추가적인 Stargate나 이런 테크의 모습이 보이지 않고 있고 대신 12시 쪽에 지금 포지가 two forge가 완성이 됩니다.
초롱님 이제 저 화면을 보면은 진영을 보면은 딱 그 사람 생각나요. 이경민 선수.
이 게이트 4개 4개 예쁘게 짓는 심시티.
예, 건물은 진짜 이쁘게 짓고 있고 싸움까지 생산까지 이경민이 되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일단 개인 저 모습만 보면 저긴 일단 이경민이에요.
그리고 애공 선수는 이제 6팩. 현재 업그레이드는 01업까지 완성이 됐고 armory의 모습은 아직까지는 지금 one armory로
저게 dropship일까요? Vessel일까요?
보여집니다. Dropship 나왔네요 이미.
아, 좀 받아주면 안 돼요?
받아주려고 했는데 왔는데 이미 dropship이 나와 있었어.
근데 역캠분들 특징이 하나 있어요. dropship이 일단 떨어진다. 그러면 다 정지옵니다.
디펜스가 잘 안 돼. 네, 맞아요.
다 순간적으로 몇 초간 기절해요. 뇌가 정지해요. 그 순간.
Dropship 플레이에 굉장히 취약한 모습들을 역캠토스들이 좀 많이 보여요. 역캠토스들의 특징이 리버를 별로 안 쓴다? 그리고 역으로 또 이렇게 공중으로 날아오는 dropship 플레이에 약하다. 이런 좀 특징들이 있는데 일단 초롱빡 선수는 계속 그냥 초반에 딱 생산해놨던 dragoon만 센터 쪽에서 조금 움직여주면서 엄청 지금 멀티 활성화에 심혈을 기울여주면서 드디어 스타게이트가.
저거 건물 잘못 지었는데요.
그러게요. 이거 얘 때문에 지금 길 막혀서 얘 못 나가겠는데요?
네, 이러면 아니에요. 이거 선수 비하 발언하면 안 돼요.
이거 아니에요? 선수 비하한 적 없는데요?
지금 dropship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살아있는 캐논.
아.
움직이는 캐논이에요, 얘.
예측하지 마시오.
못하면 못한 대로 그냥 이제 욕하겠습니다.
이걸 또,
네, 하필 저렇게 또,
그 타이밍에 또,
저렇게 해버리네요. 네. <laughs>
그거 아니라고. <laughs> 뭔 소리야, 그거 아니야. 바로
저희, 얘기 듣고 있는 거 아니죠?
그냥.
당황스럽네요, 이거.
이런 느낌이었을 거예요, 성우님도 분명히. 네, 일단 팩토리는 <laughs> 8팩.
아, 저는 포장해 주려고. 네.
사실 역캠스가 포장이 좀 힘들어요.
11시! 저 dropship 아닌가요? Dropship? 오!
11시 쪽으로 dropship probe 반응 굉장히 좋고, 일단은 투벌처에 원탱크까지 데리고 애공 선수가 오 드랍 왔는데, dragoon 어디 가나요?
오, 반응!
어디 가나요?
좋네요? 반응?
반응 속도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이제, 아비 테크가 느려도, 테크가 느릴 때, 테란이 200을 빨리 모아서 나와야 돼요. 아비터가 뒤늦게라도 나오기 전에 한번 치고 나와야 되는데, 프로토스 테크가 저렇게 느려도, 만약에 한방 싸움에서 초롱빡 선수가 이긴다? 그럼 대참사 납니다.
그렇죠. 12시 쪽도 지금 vulture로 여기 입구 아예 안 막아놓은 상태였네요.
근데 이분, 보면은 이렇게 probe 피해 보는 게, 아니, 오히려 이득이에요.
반응이 굉장히 좋은데 지금?
어차피 돈은 남아요. 어차피 돈은 남는데, 이런 식으로 probe 견제를 당한다? 그럼 저거 다 유닛으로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은 넥서스 4개라서 자원관리가 확실하게 잘 안 돼요.
인구수가 지금
그래서 저런 probe의 죽음은 곧 유닛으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저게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애공 선수 입장에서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인가요?
아, 사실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그냥 갖다 붙이자면은, 네, 포장해야죠.
그렇죠. 지금 이게 또 포장하시는 거죠, 지금? 아, 힘든데.
근데 지금 이게 가능한 게 인구수가 200 지금 거의 다 찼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이 뒤늦게 와서 probe 뽑는 그런 사람은 없을 거거든요. 예, 지금 타이밍에 probe 뽑는데 이제 그런 사람은 없어가지고 저게 다 유닛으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 업그레이드 된 테란이 나올 때 이거를 프로토스가 어떻게 상대하느냐예요. 사실 아비터 없을 때는 templar라도 있어야 되는데 지금 단순히 지금, 네, zealot dragoon이라서
그렇죠. 0, 2업 테란 병력을 거기다가 vessel도 벌써 지금 3마리나 보유가 되어 있, zealot 발업도 안 됐거든요. 인구수 200인데 초롱빡. 아직까지 zealot이 지금 발업도 안 된.
그래서 일단 애공 선수의 저러시를 솔직히 막기는 힘들어요. 이게 프로 대 프로 간의 경기였다? 거의 못 막는다고 봐야 되는데 이게 역캠 대전이라서 어떤 실수가 나올지도 모르기 때문에 봐야 돼요.
그렇죠. 야, 이 와중에 초롱빡도 7시에 멀티 욕심?
일단 병력 돌리는 건 좋아요.
돌려요.
예. 돌리는 건 좋습니다.
그러니까 애공 선수가 확 지금 타이밍 잡고 치고 들어오지 못하게 하려고 약간 지금 시간 끌고 시선 끄는 용도로 지금 병력을 돌려주고 있는데 일단 두 선수 모두 지금 200대 200 인구수는 꽉 찼거든요.
이게 보통 이제 아비터나 뭐 고급 유닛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려고 자원이 많으니까 돌리는 플레이를 할 수도 있는데,
어? 예, 물론, 네, 그래요.
저 방금 넥서스 아니었나요? 넥서스 맞아요?
<laughs> 맞아요.
더블 넥서스.
본진 더블 X.
저게 신개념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자, 이제 초롱빡 선수는 앞마당 포기하면서 저 빈집을 가야 됩니다. 빈집을 가야 되는데 저 빈집 저거 마인 밟는 거? 근데 이게 어떻게 돼?
갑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지금 zealot 발업이 아직도 안 됐어요.
바로? 어? 이거는 대회라서 긴장한 거예요.
네. 그죠. 아, 이거 애공 선수도 반응 굉장히 좋은 게 지금 마인 박아서 앞마당 쪽만 살짝 어차피 probe 다 뺀 거 봤으니까 살짝 지금 뒤쪽으로 병력 디펜스하러 내려와 봤는데 보니까 생각보다 병력이 위협적이지도 않고 바로 다시 그냥 올라갑니다.
애공 선수 잘하네요.
이 선수가 여캠리그 3회 우승을 날로 먹은 선수가 아니에요. 정말.
야, 바로 됐어요, 바로.
드디어.
자, 이제 한번 싸우러 갈 건데 stasis를 하면서 앞뒤로 덮치는 플레이 지금 싸우는 거 봐야죠.
과연 전투가
이거 봐야죠. 아, zealot.
일단 마인이 한 4개 정도 보이기는 하는데 먹방 안 하고
자, arbiter 지금 위에 mana 있습니다. Stasis? Stasis?
과연
아, EMP 맞았네. 아, arbiter를 위에 썼네요. 이거 02업 테란이 자리 잡고 있는 거라서 뚫기 힘들어요.
이렇게 되면 그렇죠. 전투를 거기다 1업까지 지금 업그레이드가 딱 완성이 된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거는 거기다 뒤쪽에 지금 병력이 심지어 또 놉니다. 집중력도 지금 가지지를 못하고
애공 선수 잘하네요. 스승이 누구죠? 되게 체계적이네요. 지금 보니까 좀 잔실수는 많았는데 이 그림 자체를 진짜 잘 그려요.
일단 vessel 2기까지 딱 얼려놓는 데는 성공을 했고 요 나와있는 후속이 지금 후속 병력을 끊는 걸로 활용을 하려고 빼나 했더니 그냥 이거 무브 찍었거든요 지금.
아, 이거는 뭐 거의 이제 끝났다고 봐야죠.
야, 이렇게 되면 그쵸.
그리고 애공 선수의 박수 쳐줄 만한 게 이업이 한번 치고 나오면서 빈집 올 때 회군하는 거, 그리고 다시 공격하면서 저 3시 멀티.
아무리 이게 역캠리그여도
저 3시 멀티가 공격과 수비가 동시에 되는 멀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와, 이런 것까지 보면은 되게 체계적이에요.
타이밍도 굉장히 좋았어요.
이건 뭐 거의 우승 후보겠는데요, 지금 보니까.
초롱빡 선수는 지금 멀티 욕심을 또 많이 내기는 했지만 지금 보시면 자원이 그렇다고 해서 여유가 있어 보이는 상황도 아니고 거기다 또 애공 선수 7시 쪽 멀티도 확인을 하면서 소수병력으로 7시도 컷하러 가면 동시에 9시까지 멀티 하나 늘려줍니다.
초롱빡 선수가 이 돈 욕심을 너무 많이 냈어요. 보통 테크 트리도 올리면서 저렇게 자원 욕심을 내야 되는데 자원 욕심만 너무 내다 보니까
그렇죠. 이게, 그쵸. 아무리 도망자 토스를 조금 생각을 한다고 하더라도 일단 기본적인 병력이나 테크나 이런 부분을 좀 갖춰놓고 운영을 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도망자 토스가 아니라 그냥 도망 다니는 거예요, 그냥.
그냥, 예, 진짜 어쩔 수가 없는 상황 자체가 돼버렸어요.
도망자 토스는
지금은.
자원이 이제 많은 상태에서 테란의 자원줄을 끊고 본인 자원줄이 끊겨도 그 많은 자원을 바탕으로 이제 마지막 싸움 한 번만 잡아먹으면 이긴다 이런 마인드로 하는 건데 이거는 그냥 도망만 다니는 프로토스죠.
예. 그러면서
아, 맞네요. 뭐 어찌됐든 간에 도망자 토스는. 예.
도망자 토스는 맞죠.
이건 뭐 거의 끝났죠, 지금 상황은.
언덕 아래쪽에 그냥 소수 병력만 딱 자리 잡아놓고, 그리고 애공 선수. 야, 이거 작정한 것 같은데요. 이건 약간 센터 쪽에까지 추가적인 command. 제가 약간 들은 그 피셜로 이 애공 선수랑 초롱빡 선수가 예전에 스폰게임 하는데, 초롱빡 선수가 올멀티를 한번 애공 선수 상대로 때렸다라는 피셜을 살짝 들은 적이 있거든요.
아, 지금 이가 복수.
애공 선수가 약간 지금 그거를 복수하는 듯한 느낌. 굳이 지금 이 타이밍에 그냥 치고 올라가도 이길 거를 지금 인구수 보시면 딱 두 배인데, 센터 쪽에 command 9시도 멀티, 약간 지금 이렇게 좀 가져가는 거 보니까,
예, 지금 복수한다고 말씀을 해주고 계신데 은근히 사람 소심하게 만드는데 재주가 있으시네요.
그럼요.
예, 애공 선수는 이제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완벽한 승리를 원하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뭐.
아, 절대로 복수하는 그런 거 아닙니다. 이거는 완벽한 승리를 위한 그림이에요.
아, 예.
과학 시간 하지 말아주세요.
에르트랑이란데, 에르트랑.
네. 근데 지금은 뭐 거의 완벽해요. 업그레이드도 지금 이제 곧 있으면 035 될 거고 자원도 많이 모이고 있고 그렇다고 뭐 토스가 지금 뭐 테크가 빠른 것도 아니고 병력으로 뭐 잡고 있는 센터를 잡는 상황도 아니어서 예.
그렇죠. 토스는 이제 지금 뭐 병력을 좀 찍어보려고 해도 자원이, 아, 이거 너무. 거기다가, 12시 쪽도 vulture와 탱크. probe가 반응은 좋은데 얘네들이 지금 반응을 해도 어디 갈 만한 데가 이제는 11시 여기밖에 없네요.
지금은 누가 잡아도 못 이겨요. 이 정도까지 이제 기울었으면은 이게 뭐 전투로 좀 극복이 되는 상황이 있고 뭐 테크 트리가 더 빠르다면 예, 자원이라도 많다면 뭐라도 되겠는데 지금은 뭐 자원도 없고 테크 트리도 있는 것도 아니어서.
그렇죠. probe는 지금 자원 채취하던 애들 어디 갈 길을 못 잡고 아예 그냥 본진 쪽에 멈춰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보면은 체계 같은 게 확실하게 잡혀 있다는 게 눈에 보여요. 이거는 연습 많이 했다는 소리예요.
그렇죠. 2업 업그레이드
이제 12시 깨지고 11시 날아가면 예, GG가 이제 나오겠네요.
나오겠죠?
8게이트에서 유닛이 좀 찍혀줘야 될 텐데 지금 계속 1시 쪽에서 지금 유닛이 좀 나오는 대로 일단 센터 쪽으로. 그러면서 1시 앞마당 다시 본진 앞마당을 좀 초롱빡 선수 시도를 하려고 합니다. probe가 진짜 많네요.
게임은 포기는 안 했는데 본인도 알 거예요.
네.
지금 졌다는 걸 알 거고.
이게 사실 경기 자체가 단판이 아니라 다전제이기 때문에 첫 번째 경기에서 어느 정도 자신의 컨트롤 좀 그 심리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컨트롤 해줄 필요가 있긴 하거든요.
손을 좀 풀려는 것도 있어요. 아니면 긴장감을 좀 완화시키기 위해서 계속 마우스를 움직여 본다든지. 지금은 좀 그렇게 좀 보이고 있네요.
센터 쪽에
아니면 진짜 모르는 게 약이라고 지금 초롱빡 선수가 애공 선수의 상황을 몰라서 저러는 걸 수도 있어요. 예.
9시도 있고
9시는 아예 모르고 3시도 아예 모를 테고 7시도 모를 테고 그래서 본인의 이제 기주도 안 오니까 GG 나오네요.
근데 <laughs> 그건 아닌가 봐요. 초롱빡 선수 지지선언 하면서 첫 번째 경기 여기서 디스 걸리면 송병구법 적용되나요?
알고 있네요. 예.
저희 리그가 기본적으로 이제 송병구법을 좀 채택을 하고 있다고는 말씀을 드렸는데 중요한 건 송병구법도 송병구법이지만 옆에 이제 해설위원분의 의견도 많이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100% 송병구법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스타 소리.
이거